자, 보세요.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 자, 여러분 작가가 누구냐면 최승호라고 하는 작가야. 혹시 여러분 북어라고 하는 작품 혹시 아세요? 너도 북어야? 너도 북어야? 이렇게 하는 지문 혹시 몰라? <laughs> 이 최승호라고 하는 작가가 배설주의보나 혹은 여러분 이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 여러분 북어, 여러분 대부분 시대현실을 비판하는 작품을 쓰는 작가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느 시대를 작품으로 쓰고 있냐면 70년대, 80년대 우리 자유가 억압됐던 시기. 그래서 이 작품은 1970년대, 80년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작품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 자, 현대시. 자, 1년 보세요. 하늘에서 새 한 마리 깃들이지 않는 내 영혼의 북가시 나무를 무슨 무슨 주의의 엿장수들이 가위질한 지도 오래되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늘에 뭐도 없대? 새 한 마리조차 없대. 그러면 새 한 마리 깃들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 화자의 여러분 어떤 처지를 얘기하고 있냐면 여러분 긍정적이에요, 부정적이에요? 부정적이죠? 그리고 여러분 아무도 없다라는 뜻이니까 너무 외로운 거야. 그러면 화자의 외로운 처지를 보여주는데 여러분 자, 부정적인 이 상황이 여러분 지금 어디에서 내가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뭐야, 왜 책이 없어? 누가 책이 없어? 책 없는 사람.
진짜 나빴다. 같이 손 들어줘야지.
책 이것도 책 아니야?
어?
이것도 책 아니야?
수특 사용 설명서? 설명 똑같은 거 이거 수특 사용 설명서 하는 거 아니야?
플러스 알파를 해보자.
야, 플러스 알파가 있어.
아니 없는 게 마이너스 아니 근데 혹시 약간 불안감.
아니 민수가 무슨 책이야?
이거 국민성 책.
조용. 너가 왜 초창기 바보 혼자 가보지 않냐?
아 정신이 아니 있어. 약간 여기 안 나와 있는데 여기 쪽 있어.
다시 또 묶어서 나왔구나.
여기 안 나와 있는 내용 있어.
어디 안 나와 있는
여기 단비책. 쌤 설명 안 해줬는데.
인생은 어때?
여기 없는 게 여기도 있고 그다음에 뭐였지? 여기 있긴 했잖아 저쪽에. 어, 불친절하고. 맞아.
민성 선생님 설명
있긴 한데 왜?
지역적으로 하지 말고.
아니 민성님이 그럴까?
어?
민생 지키는
어차피 정시 아니야? 아니 민수 너 정시 아니냐?
싸게 나온다.
나도 정시.
수시야 정시야?
정시하지 않을까?
너 뭐 돼?
수시야?
응?
너 뭐 돼?
아, 나 정시도 해. 정시.
어디 됐을까?
민수, 너 버스 타고 갈 거? 나
자, 여러분 어디에서의 외로움을 느끼는 거예요? 내 영혼에서. 나 지금 이거 내 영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그럼 화자는 실제 존재하는 외로움을 느끼는 게 아니라 영혼의 외로움을 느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 응. 자, 그러면 내 영혼은 여러분 지금 무슨 무슨 주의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여러분 내 모든 것을 여러분 가위질을 했대요. 그러면 화자의 영혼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화자의 영혼은 어떤 걸 추구하냐면 이념, 주의 이런 거 추구하지 않아. 뭘 추구하냐면 순수함, 고결함. 이걸 추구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저번 시간에 무슨 현대시 배웠지? 저기요? 자, <laughs> 여러분 남시주유동 박시봉방을 했잖아요. 거기서도 여러분 화자가 갈매나무를 보면서 자기의 어떤 모습을 표상화하고 싶었던 거야, 얘들아? 나 깨끗하게 고결하게 살겠다. 의지를 갖겠다. 그 고결함. 두 작품 모두 다 고결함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나의 영혼에 대한 고결함. 자, 무슨 무슨 주의라고 하면 여러분 요거는 여러분 이데올로기 이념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이념을 여러분 엿장수가 어떻게 한대 얘들아? 그 이념을 얘기하면서 내 가지를 다 잘라버렸대. 그럼 내 영혼이 잘린 거잖아. 그럼 이 영혼이 잘렸다는 건 나에게 이념을 강요하는 폭력적인 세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념을 강요하는 그게 바로 엿장수야. 응. 이념을 강요하는 폭력적 세력을 얘기한다. 그러면 여러분 그 폭력적인 행위가 들어가고 있는 행위가 뭐야 얘들아? 가위질. 그치? 여러분 이 가위질이 바로 여러분 화자의 자유로운 생각을 차단하는 폭력적 행위예요. 여러분 우리 70년대, 80년대에는 독재 정권이 있었던 시기니까 아무래도 이념에 대해서 되게 강하게 얘기를 하고 또 여러분 길을 가다가 애국가 들리면 어떻게 해야 돼? 국기경례 해야 돼. 여러분 길을 가다가 혹은 여러분 도서관 아니면 여러분 뭐 영화가 어디에서 애국가가 들려. 무조건 국기경례를 해야 돼요. 그러면 뭔가 얘들 국가에 대한 어떤 사상을 주입시키던 시기죠.
시기다 보니까 내가 이러면 애국가 안 부르고 싶을 수도 있지, 영화 보고 싶을 수도 있는데, 근데 나한테 그걸 강요하는 시대적인 폭력성이 있었던 시기라는 거야. 자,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에는 가지도 없고 잎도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 내 영혼이 어떤 상태가 되었다? 황폐화가 된 상태다. 황폐화된 내 영혼. 있는 것은 흠집투성인 몸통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흠집투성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황폐화가 된 내 영혼에 의해서 상처를 입은 거지. 그래서 상처 입은 영혼. 그러면 1년에서는 화자가 어떤 여러분 영혼을 가지고 있는지를 설명을 해주고 있고, 화자는 순수하고 고결한 삶을 살고 싶지만 그런 시대가 아니고 폭력을 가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걸 제시해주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러분 2연을 가세요. 허공은 나의 나라, 거기에서 더 해 입을 것도 의무도 없으니. 자, 여러분 허공이 어디야? 하늘. <laughs> 자, 여러분 허공은 하늘이죠, 하늘. 아까 얘들아 우리 하늘 어디서 나왔었지? 1년에서도 하늘이 나왔거든. 그 하늘에서 새 한 마리 없이 여러분 내가 외롭게 지내고 있었는데, 그럼 이 하늘은 여러분 화자의 여러분 영혼이 있는 시간이고요. 공간이고, 있는 공간이고, 이 곳은 나의 나라라고 생각을 하면서 화자에게 무엇을 주는 공간이냐면 위로를 주는 공간이에요. 위로의 공간이야. 자, 거기서는 여러분 더 이상 해를 입을 것도 없대. 의무도 없대. 그러면 여러분 여기는 해 입을 것도 의무도 없다라는 건 여러분 어떤 세계냐면 내가 이념에 강요당하지 않아도 돼. 그치? 그러면 이념 강요도 없고, 그러면 이념의 강요가 없다라는 건 내 자유가 있는 보장되는 곳이라는 거죠. 자유가 있으니까 내가 좀 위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 자, 죽었다고 생각하고 사라진 신목의 향기를 맡으며 밤을 보내고, 그러면 여러분 이 허공은 여러분 뭐가 있어 얘들아? 신목의 향기를 맡을 수 있는 곳이야. 신목이 얘들아 신자가 무슨 신자예요? 귀신 신자죠. 이러면 신이에요. 신. 신의 나무예요. 그러면 신의 나무의 향기를 맡으며 라고 했으니까 이게 화자가 추구하는 순수한 가치를 설명하고 있는 거야. 혹은 화자가 추구하는 신성한 존재라고 보셔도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 이 신목의 향기를 맡는다라고 하는 건, 그럼 여기 얘들아 향기를 맡는 행위가 들어가잖아. 향기를 맡는다고 하는 건 여러분 후각의 이미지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후각의 이미지는 여러분 화자가 뭘 하고 있는 행위라고 똑같아 얘들아? 순수한 가치를 가치를 뭐 해야 돼? 지향해야지. 그치? 여러분 추구하고 지향하는 행위야. 지향하는 행위를 얘기한다. 그러면 화자는 여러분 이 신목, 자기의 순수한 가치가 사라졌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여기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얘기하는 이 밤이라고 하는 시간은 그럼 긍정적 시간이에요? 부정적 시간이에요? 긍정적 시간이죠. 왜? 신목의 향기를 맡을 수 있는 시간이잖아. 긍정적인 시간이야. 그럼 자, 정리해보자. 이곳은 여러분 내가 왜 자유를 느끼고 자유를 지향할 수 있게 되냐면 이 허공이라고 하는 곳은 여러분 이념의 강요가 없는 곳이잖아요. 이념의 폭력성이 그러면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여러분 이 시간은 이념의 강요가 없는 시간, 긍정적인 시간, 화자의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다시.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연에서 화자가 추구하는 가치가 있는 공간, 시간 다 들어가 있는 거 알겠지? 자, 깨어나면 다시 국도변에 서 있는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 그러면 여러분 내 영혼은 여러분 허공을 지향하고는 있지만 눈을 뜨면 어디에 있대요? 대로변에 있대요. 그럼 이 북가시나무는 여러분 대로변에 세워져 있는 여러분 이제 이 심어져 있는 여러분 그 가로수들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얘들아 여기 국도변이라고 하는 공간이 나오거든? 그럼 이 공간에서는 귀 있는 바람은 들었을 거다. 원치 않는 깃발과 플랜카드들이 내 앙상의 몸에 묶여서 나부끼는 소리를. 그리고 이 대로변에 내가 서 있으면 여러분 1년에서 얘들아 사람들이 와서 나 어떻게 했어? 엿장수들이 와서 무슨 주의 무슨 주의 하면서 다 잘라버리죠. 그러면 여러분 이 대로변은 나를 어떻게 하는 공간이에요? 힘들게, 그치, 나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공간이야. 그러니까 허공과 대조가 될 수밖에 없지. 대조되는 공간이에요. 그러면 이곳은 여러분 자 플랜카드 걸어요. 여러분 우리 길가에 가다 보면 여러분 무슨 파란색, 빨간색에다 색깔로 막 얘들아 뭘 걸어놨냐면 플랜카드 걸어져 있지. 그거 다 무슨 거야 얘들아? 정치인들이 국회의원들이 자기의 신념을 막 거기다 다 적어놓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가 얘들아 그런 플랜카드들이 매달려져 있다는 건 이 국도변은 여러분 이념이 가득 찬 공간인 거지. 그래서 이념이 가득 찬 부정적인 현실을 얘기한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자, 그리고 여러분 바람이 뭐가 있대요? 귀가 있대. 여러분 무슨 표현법 쓰고 있어? 의인법을 써. 맞아. 응. 그러면 바람은 들었을 거래. 원치 않는 깃발과 플랜카드들이 내 몸에서 앙상하면서 매달려서 나부끼는 소리를. 그러면 여러분 여기 원치 않는 깃발과 플랜카드들은 여러분 뭐가 적혀져 있는 글이지 얘들아? 이념이 적혀져 있잖아요. 그러면 이념이 적혀져 있는 것들이니까 순결한 영혼을 압박하는 정치적 이념에 해당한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순결한 영혼을 압박하는 정치적 이념. 자, 근데 여러분 요 소리 여기 들어와야죠. 소리를 들었으리라. 이렇게 해야죠. 그럼 여러분 무슨 표현법 써요? 도치 써야 돼요. 맞아요. 그러면 여러분 도치를 사용하면 앞에 걸 강조하는 거야? 뒤에 거 강조하는 거야? 뒤에 거 강조하죠. 그래서 여러분 저 나부끼는 소리, 나에게 이념을 강요하는 현실의 모습을 부각하고 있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자, 이러면 또 하나 한 줄 더 갈게. 내 영혼의 소리, 그 뒤에 내 영혼이 소리 죽여 울고 있는 소리를. 그러면 여러분 요것도 보면 얘도 이 소리가 어디로 들어가야 되더라? 여기 사이로 들어, 아이고 이거 아니지. 여기 사이로 들어가야지. 그치? 그래서 여러분 여기도 도치법을 사용을 하고 있다. 자, 나부끼는 소리를 들었으리라. 내가 울고 있는 소리를 들었으리라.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위에서 이연에서는 후각적 이미지를 되게 두드러지게 썼거든? 그럼 여러분 여기서는 무슨 이미지를 두드러지게 쓰는 거예요? 청각. 그렇지. 자, 그러면 이 청각은 여러분 화자의 고통을 형상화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화자의 고통을 형상화하고 있는 표현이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마지막 갈게요. 자, 봄 기운에 대장간 낫이 시퍼런 생기를 띠고 톱니들이 갈수록 뾰족하게 빛이 나니, 여러분 봄이 되면요, 겨울은 여러분 가로수들이 앙상하잖아요. 근데 봄이 되면 이제 새싹이 돋기 시작을 하면서 대부분 여러분 뭐 하기 시작하는지 알아 얘들아? 나무 전정하는 시기야. 봄이라고 하는 시간에. 그러면 이때 얘들아 봄은 여러분 지금 나무를 여러분 자르는 시간이에요. 그러면 화자는 여러분 이 봄이라고 하는 시간은 억압받고 폭력을 당하는 시간이니까 긍정적 시간이야, 부정적 시간이야? 오, 부정적 시간이지, 그치? 자, 대장간에 낫이 시퍼렇게 생기를 띄어서 나를 자를 거야. 톱니들이 갈수록 뾰족해서 나를 자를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여기서 얘들아 모두 다 선생님 세모 표시한 애들은 북가시나무를 위협하는 존재들이지. 자, 그러면 이 북가시나무를 위협하는 존재들은 여러분 나에게 내 영혼에 이런 뭐를 계속 강요하는 애들일까? 이념을. 그치? 그래서 내 영혼에 이념을 강요하는 존재들을 얘기한다. 그러면 여러분 이 존재들 아까 1문단에서 1연에서 여러분 누구로 나왔어? 엿장수. 그렇지. 엿장수로 나오는 거야. 자, 근데 여러분 이 강요나 이 억압이나 폭력을 지금 여러분 여기는 어떤 이미지로 두드러지게 표현하고 있어요? 시각이지. 시퍼렇다, 뾰족하다. 그치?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 시각적인 이미지로 두드러지게 표현을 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살벌한 몸통으로 서서 반역하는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요. 자, 여러분 지금 화자는 뭘 하려고 한다고? 반역하려고 한대요. 그러면 이 현실에 대해서 화자는 무슨 걸 갖고 있냐면 저항 의지를 갖고 있는 거죠. 대결 의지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신의 의지를 여러분 무슨 표현법으로 지금 표현을 했을까? 돈오. 오, 여러분 돈호법 이름을 부르면서 내 영혼을 다시 이름을 부르면서 여러분 이 대결 의지를 강조해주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돈호를 통해서 내가 내 삶을 지키려고 하는 나의 대결 의지를 표현해주고 있다. 자, 잎사귀 달린 시를, 과일을 나눠주는 시를 언젠가는 나도 쓸 수 있으리라. 초록과 금빛의 향기를 뿌리는 시를 하늘에서 새 한 마리 깃들여서 지저귀지 않아도 나는 시를 쓰고 싶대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 이 시는 화자가 얘들아 반역하겠다라고 얘기한다면 시를 쓰고 싶다고 얘기를 했잖아. 그럼 이 시는 화자가 뭐 하고 싶은 거야? 추구하고 싶은 거지. 화자가 바라는 거예요. 그러면 화자가 추구하고 화자가 지향하는 건데, 근데 여러분 이때 시는 여러분 지금 잎사귀도 달려있고요. 과일도 나눠주는 걸 꿈꿔요. 아까 1년에서 여러분 엿장수들이 봄이 되니까 나를 다 어떻게 버렸어? 다 잘라버렸잖아. 다 잘라버리니까 내가 잎사귀를 낼 수 있어 없어? 없어. 내가 얘들아 과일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걸 바란다라는 건 화자는 여러분 이념으로 강요받고 폭력성을 가지면서 내가 다 잘리는 게 아니라 순수하고 풍요로운 영혼의 결실을 맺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아무리 이념의 폭력성을 당하더라도 내 영혼만큼은 풍요롭게 만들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자, 그리고 여러분 나는 언젠가는 쓸 수 있을 것 같대. 초록과 금빛의 향기를. 여러분 무슨 표현법이에요? 향기가 어떻게 색깔이 있지? 후각의 시각화야. 그치, 이거는 후각의 시각화죠? 그러면 공간학적 이미지를 쓰는 거거든? 자, 그러면 화자가 바라는 이 향기가 누굴까 얘들아? 아까 이연에 나왔는데?
신목의 향기. 맞아. 이러면 이거는 신목의 향기. 자기가 추구하는 그 향기를 다른 누군가에게도 뿌려줄 수 있는 그런 시를 쓰고 싶다. 그런 영혼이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화자가 지향하는 바를 여러분 후각적 이미지로 표현, 후각의 시각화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 화자는 이렇게 시를 언제도 쓰겠대 얘들아? 하늘에서 새 한 마리가 지저귀지 않아도 시를 쓰겠대. 그러면 요거 얘들아 어디에 비슷하게 나왔었지 얘들아? 1년이랑 그치? 그러면 1년과 대응이 되는 부분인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부분은 약간 여러분 1년하고 마지막 부분이 좀 비슷한 부분이 있잖아. 근데 약간 변주된 수미상관이라고 봐도 돼. 그래서 변주된 수미상관이라고 보고, 변주된 수미상관으로 보고. 자, 그러면 부정적인 현실이어도 나는 이런 상황을 이겨내겠다라고 하는 걸 표현을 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미래에 대한 기대, 소망, 희망 이걸 버린다 안 버린다? 버리지 않는다. 자, 표본 하나만 더 정리하고 끝낼게 얘들아. 여기 이거 초록부터 안아도, 초록부터 안아도 무슨 표현법? 도치, 그치. 그래서 여기는 도치도 사용을 해 얘들아. 그러면 화자는 아, 언젠가는 내 미래에도 이런 영혼이 내가 풍요로워지는 시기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지금 나는 계속 이 현실을 이겨내야지 라고 얘기하는 작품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정리 다 하셨으면 다음 부분 가세요. 여러분 핵심 정리. 자, 여러분 이 작품은 여러분 왜 성찰적인 성격을 가지게 돼? 왜 성찰해? 내 영혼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그럼 당연히 성찰적 태도 들어가야지. 그래서 이거는 내 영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성찰적 태도를 가지고 있다. 자, 현실의 횡포 속에서도 순수성을 지켜내려고 하는데, 그럼 여러분 여기는 상징적인 시어를 너무 많이 썼어. 그치? 허공, 여러분 뭐 일단 신목의 향기, 여러분 되게 다양하게 쓰였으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어떤 표현을 잘 썼냐면 얘는 감각적 이미지를 너무 잘 썼어. 그래서 감각적 표현을 사용해서 화자의 내면을 잘 드러내고 있다. 그래서 이러면 시각, 청각, 후각, 공감각적 이미지 4개 다 쓰고 있으니까 여러분 그거 잘 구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정리 다 됐니? 자, 그러면 아까 선생님 나눠준 종이 한번 봐봐 얘들아. 응. 여러분 아까 선생님 나눠준 거 한번 봐봐.